안녕하십니까. 생기한의원 부산센텀점 원장 하우람입니다. 여드름 치료 중 하나로 PDT 치료라는 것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피디티라는 것은 광선역학요법이라고 하여 photodynamic therapy의 줄임말입니다. 이 치료는 약물과 광선의 상호작용을 통해 여드름 치료에 매우 많이 활용되고 있는 치료입니다. PDT 치료는 그 과정도 매우 간단합니다. 빛을 흡수하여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광감각제를 피부에 도포한 후 흡수시키고 사백십 나노미터의 파장을 가지는 청색광을 광선기계를 통해 조사하여 주면 되는데요. 광감각제에 포함된 화학 물질들이 광선과 반응하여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게 되고, 이 활성산소가 피지선을 파괴하고 여드름 세균을 죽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드름에 대한 PDT 치료의 효과를 요약하자면 피지선을 파괴시키고 모공 입구를 막는 각질들을 제거하며 여드름 세균을 죽여주고 면역학적 기전에 따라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피디티는 이러한 치료 효과로 인해 여드름뿐만이 아니라 과다하게 분비되는 피지를 조절할 때, 넓은 모공을 축소시킬 때, 블랙헤드가 많을 때, 피부톤을 개선하기 위해, 심지어는 사마귀나 피부암에도 응용되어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PDT 광선 치료 후에는 간혹 피부가 붉어지거나 가렵거나 약간 부어오르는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들은 대부분 며칠이 지난 후에 호전되므로 크게 신경 쓸 정도의 부작용은 아닙니다. 여드름 치료에 PDT 치료가 이렇게 효과적인 치료이긴 하지만 PDT 치료만으로 여드름이 모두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피지 분비를 조절할 수 있는 한약과 염증을 진정할 수 있는 약침 치료나 피부를 진정할 수 있는 진정관리, 이러한 치료들이 종합적으로 적용되어야만이 여드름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으며 유지관리도 더욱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여드름 치료로 고민하시거나 고통받고 있는 분들은 생기한의원 부산센텀점, 부산서면점으로 문의 주시면 PDT 치료와 함께 종합적인 여드름 치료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